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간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계적으로 hot place인 테마파크 두 곳 영상입니다. 굉장히 exciting하고 fantastic 한 영상이니까요. 보시면서 스트레스 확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영상 끝에서 만나요. 그럼 let's go!
입니다. 현지식 하나 샀고요.
이제 야채를 담으러 갈게요.
타코, 진짜 타코, 현지 멕시코식 타코를 하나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베지터블도 있고요. 운동 순두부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핫하다는데 무려 waiting이 있습니다. 하지만 순환이 빨라서 금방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디즈니랜드 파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트램 타는 곳입니다. 트램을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트롤을 탔습니다. 트롤이에요? 트램. 네, 트램을 타고 이제 디즈니랜드 파크로 먼저 출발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출발!
내려가요.
아우,
내려갑니다.
자, 이번에는 디즈니 어드벤처 보시면 세계에서 7번째로 긴 저 코스트코래 롤러코스터가 눈앞에 보입니다. 이번에 저거를 맥스패스로 끊어놨기 때문에 가서 바로 탈 수 있는 시간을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 금방 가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다 같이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출발! 갑니다. 도전!
Face forward and hold on. 5, 4, 3, 2, 1, go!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저 돌아갑니다. 자, 떨어집니다. 자, 여기 이제 떨어질 거예요.
You knew that was coming, didn't you?
I forgot about it. 와, 또 물 결국 한 방 맞았습니다. 한 방 맞았고요. Oh my God.
오늘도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 유니버셜스튜디오 영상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안녕!